힐 한마 한번 해볼게요. 뚜뚜뚜 가봅시다. 환마자를 다 모았거든요. 힐 가봅시다. 보자, 유튜브 멘트를 쳐야 되는데 일단 가봅시다. 기괴한 씨앗 좀 주세요. 기괴한 씨앗 지금 881개 모아놨습니다. <laughs> 예, 나갔다 오셔도 됩니다. 지금 힐 환마 진행할 거라 갖고 일단 환마 해볼게요. 보자. 안녕하세요, 귀신불사입니다. 드디어 힐 환생2 마스터 재료 다 모았습니다. <laughs> 가봅시다. 잠깐 보면은 지금 HP가 3300 정도 나온다, 그죠? 요거 환마하면 4000이 넘겠죠? <laughs> 4000 넘을 겁니다. 일단 힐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김민성님 오셨네. 안녕하세요. 채팅 이거 잘못 건드리면 이름 빨간색으로 나옵니다. <laughs> 뭐 잘못 건드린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힐 한번 가봅시다. 아하하, 힐링 환생하는데 500만원 들죠. 하, 비싸긴 비싸다, 그죠? 가봅시다. 보자. 힐 한번 3300, PHP가 지금 3300, HP 3300에서 얼마 늘어나 봅시다. 편리하죠. 힐링 환마 가면 500만원 투입. 세 번째 환마죠. 환생 마스터. 스킬을 환생하면 해당 스킬 수치가 초기화 삐약삐약삐약 100% 더 강하게 된다. 오키도키 갑시다. 환생 완료됐고요. 지금 HP가 1800, 3300에서 지금 1800까지 들었습니다. <laughs> 너무 좋아. 거의 지금 반토막 났죠. 아유, 가봅시다. 힐링 보자. 재료를 제가 다 모아놨거든요. 요거 김주신님 삐약삐약.
조금 천천히 갈 테니까 재료 보실 분들은 재료 보시고 하셔도 됩니다. 10만원. 무엇이 많이 올라간다, 그죠? 황황주님, 천황불사님 컴퓨터를 버렸습니다. 일단 <laughs> 강화부터 합시다. 눈으로는 요거 환생 재료 보시면 좋거든요. 팝업 장사하시면 강화. 지금 HP가 3300 정도 됐는데, 환생하니까 1800까지 떨어졌거든요. 반토막 났거든요. 제 재료값이 비싸죠. 요즘 올해 장마가 되게 길었잖아요. 그래갖고 재료값이 다 올랐습니다. <laughs> 많이 비싸죠. 자, 일단 1차 승급 끝. 저 수련충합니다. 직업이 수련충입니다. <laughs> 야, 거대한 꽃이 110개나 들어가네. 김민성님 만원 느낌표 1. 뭐지? 일단은 환마해 봅시다. 투투투투투. 유식하시네요. 물가 상승이 올해 들어서 가장 많이 올랐다. 많이 오른 것 같습니다. 추석이라 갖고 좀 오른 것도 있긴 할 건데 추석 치고도 엄청 올랐죠. 마트나 장 보러 가면은 무섭습니다. 돈이 돈이 아닌 것 같죠. 아니, 아무도 안 쌌는데. 보자. 알림 시스템부터 켜놓을까? 일단 이렇게 해가 보자. 네, 많이 비쌉니다. 장보기 겁납니다, 진짜로. 투투투 투투투. 기불님 안 늦게 크면 안 쏘셔도 됩니다. 근데 일단 두 번째 승급 여신의 축복. 아, 이름 이쁘네. 황황지훈님 그거 뭐지? 파괴신은 11월 초에 강화할 것 같습니다. 10월 말이나.
10월 29일 24시에 추첨하죠. 칠성 장비 세트 인증해갖고 가지고 있으면은 그거 한번 노려보고. 아이고, 그렇습니까? 아, 천황불사님이 펫 1강입니까? HP 4400 넘던데? 펫이 1강밖에 안 되는구나. 아, 아까 막 강화 방송 하길래 잠깐 들어갔다가 나왔는데 방송 킬락 하는데 알람이 뜨더라고요. 그래서 좀 많이 늦게 들어가긴 늦게 들어갔는데 알람이 좀 늦게 떠갖고 많이 늦게 들어가긴 했는데. 전소희님 안녕하세요. 힐링 환마하고 있습니다 지금. 그 투구 5강 하는 건 봤는데 5강에서 6강 가는 거 실패하셨죠. 하, 아깝다. 확률이 너무 낮아가 7%입니다. 일단 지금 승급 네 번째 승급이죠. 300만원 투입 쭉쭉쭉쭉쭉 뽕. 불사조. 와, 이름 이쁘네. 이것도 이름 이쁘네. 불사조 보라색. 생방송 이름 미음 아직 <laughs> 그냥 한 글자 친 겁니다. 힐링 마스터 베이베? 아, 힐링 할배 마스터. <laughs> 왜 그러십니까? HP 부자네. 어제 새벽에 잠깐 또 설정 조금 바꿔갖고 잠깐 켰다 껐습니다. 얼마 될지 저도 궁금합니다. 4,000 될란가? 일단은 제로 조금씩 해갖고 한마에 봅시다. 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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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다. HP 많아지겠죠? 네, 사람을 사랑하는 건 굉장히 좋은 감정이죠. 아! 댓글 깡패 왔죠, 알데바란님. <laughs> 환생하는 이유는 더 강해집니다. 2차 환마 같은 경우는 1차 환마에 비해서 능력치가 3분의 2 정도 더 좋아집니다. 네. 대신에 이제 초기화를 해야 되는, 환생을 해야 되는데 환생을 해버리면은 능력치가 싹 다 날아가죠. 지금 또 아까 HP 3300이었는데 환생, 힐링 환생, 환생2 하니까 HP가 1800까지 떨어졌습니다.
아니요, 이제 힐링했으니까 폭딜 극딜 남았습니다. 천천히 하시면 되죠. 자, 갑니다. 500만원입니다. 쭉쭉쭉쭉쭉. 힐링 부활. 이쁘다. <laughs> 마지막 승급 남았죠. 갑시다. 1000만원입니다. 갑시다. 아, 또 마지막 또 해야 되는구나. <laughs> 아, 지금 채팅 보고 이거 한다고 정신이 없습니다. 야, 이건 마지막 거라 그런가 재료도 많이 들어가고 힘든 거는 뭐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힘든 거는 뭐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조금 느립니다. 팝업창 사라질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가 하고 기다렸다가 하고 그래갖고. 네, 근데 아직 잘 안 됩니다. 이게 채팅 보면서 멘트 생각하고, 손은 놀려야 되고 눈은 계속 게임하면 봐야 되고, 승급 비용이 많이 들죠. 다 하려고 2억 넘게 들어갑니다. 이게 4,800만원인가? 한 개당? 그 정도 들어갈 겁니다. 4,600? 4,800? 조금 넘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네. 화염 드래곤, 예, 셉니다. 화염 드래곤. 그러니까 방송하시는 분들이 맨날 크리스탈 드래곤 잡아갖고, 크리스탈 드래곤 이 세긴 센데 너무 쉽게 잡아버리니까 화염 드래곤도 셉니다. 안됩니다. 지금 환생 초기화 해갖고, 힐링 환생 초기화 해갖고 굉장히 약해진 상태입니다. 때리면 안됩니다. <laughs> 너무 약합니다. 화염 드래곤 갑시다. 황금색 4금용이죠. 네. 하... 마스터 했네요. <laughs> HP, 자, 환생 마스터 확인. 더 이상 승급할 수 없습니다. 그럼 이제 약딜, 버프, 힐링까지 마스터했습니다. <laughs> HP 한번 볼까요? 4000이 안 되네. 3800밖에 안 되네. <laughs> 크리스탈 드래곤 못 잡겠는데. <laughs>